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짜쓰티비의 짜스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후속편을 올려드리게 됐는데 너무 늦어서 죄송하고요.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여러분 좀 답답하실 텐데 건강 조심하시고 위기를 잘 넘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재활운동 삼에서 육 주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에서 육 주차 운동 내용입니다. 어, 수건 스트레치, 그 다음에 다리 펴고 들어올리기, 이건 지난 시간에 제가 알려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영상으로 보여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다리 지지하고 허리 들기 운동, 사 번 전국민 운동이죠. 스쿼트입니다. 오 번은 제자리 걷기, 육 번은 밴드 당기기입니다. 어, 가장 중요한 거는 통증이 있을 시에는 항상 의사 선생님하고 상의한 후에 재활운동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어, 동작을 한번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동작입니다. 수건을 이용해서 스트레칭하는 방법. 수건을 자기 발끝에 걸쳐 주시고 자기 몸쪽으로 당겨 주시는 동작입니다. 어, 이, 동, 이 동작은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는 스트레칭 동작이기 어, 십 초씩 십 회 하시면 됩니다. 발가락을 하늘로 든 이유는 자기 몸쪽으로 당긴다는 걸 비교하기 위해서 보여드린 거고요. 여러분들은 발가락을 위로 펼치지 않으셔도 됩니다. 십 초씩 하시고 무릎을 잠시 굽혔다가 다시 펴주시면서 스트레칭을 반복해 주시면 되십니다. 처음부터 직각으로 하지 않으셔도 되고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해주세요. 근육을 늘렸을 때 시원한 정도, 아, 이 정도 긴장감이면 내가 참아낼 수 있고 약간 시원하다, 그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세 번째 동작인 허리 들기 운동입니다. 소파나 의자에 다리를 올려두시고 누우신 다음에 허리를 드는 동작인데요. 벽 쪽에 의자를 붙이신 다음에 의자가 밀리거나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해 주셔서 진행하시면 되십니다. 어디에 힘이 들어가냐면요, 허리, 허벅지, 무릎에 힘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올라가신 다음에 삼 초간 유지해 주시고 천천히 내려오시면 되십니다. 다시 천천히 들어 올리시면서 삼 초간 유지해 주시고 천천히 내려오시면 되는데, 어, 이게 너무 쉽다 하시는 분들은 어, 다리를 걸치는 부위를 발목, 발끝에 소파나 의자에 걸치게 되면 난이도가 높아지고요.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좀 더 내려가셔서 종아리 쪽에 가깝게 걸쳐주시면 훨씬 올리기 쉽습니다. 올라갔다 내려오고요. 그 다음 소파 쪽으로 이동하셔서 종아리를 걸치신 다음에 들어 올리시면 되십니다. 네, 다음 동작은 국민운동인 스쿼트인데, 가장 좋은 방법은 본인이 다니는 병원에서 자세를 교정해 달라고 하시면 일 대일로 자기 자세를 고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네, 먼저 다리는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고요. 어깨 넓이보다 좀 더 넓게 벌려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 다리가 발가락을 자기 앞쪽이 아니고 약간 사선으로 옆으로 사십오 도로 벌려주시면 되십니다. 이 상태에서 가슴은 최대한 펴주시고요. 엉덩이를 먼저 뒤로 빼시고 그대로 쭉 앉아주십니다. 중요한 거는 무릎이 발끝을 나오면 안 됩니다. 중요한 거는 가슴을 최대한 펴서 상체가 허리가 펴져 있어야 됩니다. 제자리 걷기 동작입니다. 어, 그냥 단순히 제자리만 걷는 게 아니고요. 무릎을 자신의 배꼽까지 쭉 위로 구십 도로 올려주는 동작입니다. 이때 팔은 가볍게 펴주셔도 되고 계란 쥐듯이 해주셔도 되시고요. 구십 도로 유지해 주시고 앞뒤로 흔들어 주시면 되십니다. 어, 편하게 그냥 파워워킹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너무 힘을 줘서 하시는 게 아니고 그냥 제자리에서 다리만 올려주시면 되십니다. 천천히 하세요. 하나, 둘, 무릎이 자기 배꼽까지 오게 다리를 쭉 높게 들어주시면 되십니다. 네, 지금 화면은 옆에서 본 동작인데요. 다리는 어깨 넓이 혹은 어깨 넓이보다 넓게 벌리시고 발가락은 옆으로 사십오 도로 벌려주시면 되십니다. 이 상태에서 가슴을 최대한 펴시면서 허리를 펴주시고요. 엉덩이를 뒤로 먼저 빼고 그대로 수직으로 앉아주시면 됩니다. 지금 동작을 보시면 이 허리 라인을 보시면 허리가 쭉 펴져 있죠. 최대한 이렇게 쭉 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무릎 보시면 제 발가락보다 앞으로 나가 있지 않죠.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렇게 하시려면 엉덩이를 뒤로 쭉 빼주시는 느낌을 아셔야 됩니다. 올라오고 엉덩이 뒤로 빼고 그대로 수직으로 앉고 다시 일어서 주시고 엉덩이 뒤로 빼고 수직으로 앉고 다시 올라와 주시고 다시 네, 옆에서 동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 도, 구십 도 쭉 올려주시고요. 팔은 저처럼 하시는 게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균형 잡기. 가볍게 계란 쥐듯이 그 다음에 뒤로도 쭉 쳐주시고 앞으로 쭉 올려주시고. 다음 동작은 밴드 당기기 운동입니다. 밴드를 문고리나 이렇게 벽에 고정할 수 있는 곳에 묶어 두신 보시는 바와 같이 다친 다리 무릎에 끼워주세요. 무릎을 천천히 굽혔다가 당기는 동작을 반복해 줍니다. 네, 천천히 굽혔다가 다시 당기는 거고, 천천히 굽혔다가 당기고, 천천히 굽혔다가 당기고. 어, 여러분 지금 보시면 당길 때, 때 여러분이 무릎 주변에 근육이 힘이 들어가거든요. 그렇게 근육을 강화해주는 운동이고, 천천히 굽힐 때도 사실은 제가 좀 빨리 했는데 천천히 굽혀 주셔야 됩니다. 천천히 굽히고 다시 몸쪽으로 당기고, 천천히 굽히고 당기고. 사실 이 운동은 밴드가 없으면 좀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터넷에서 세라믹 밴드 혹은 재활운동 밴드를 검색하셔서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화장실 문고리에 이렇게 세라믹 밴드를 고정시켜 놨는데 어, 고정시킬 수 있는 곳에 고정시켜서 진행하시면 되십니다. 네, 오늘 여기서 육 주차까지 재활운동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댓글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